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치열했던 미국 대선이 끝나고 트럼프 후보의 당선이 확정됐습니다. 이번에 다시 대통령 자리에 오른 트럼프는 디벨로퍼 가문의 아들로 태어나서 인기 방송인으로 이름 날리다가 혜성같이 등장해 대통령에 오른 이력이 있는데요. 사실 트럼프가 거의 재기 불가능 상태까지 놓였다가 한국 기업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 일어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당시 트럼프와 동거동락하시면서 젊은 시절 트럼프의 모습을 생생하게 지켜본 중요한 분 한 분 모셨는데요. 이준하 대표님 소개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대우건설을 30년 다녔고요. 대우건설에서 건축본부장으로 퇴직을 하고 지금은 개인 사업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그 대우건설 뉴욕 지사장으로 재임하시면서 97년부터 2004년까지 7년이나 트럼프와 함께 일하셨다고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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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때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저희가 뉴욕에 가시면은 보실 수 있는 UN 빌딩 앞에 트럼프 월드 타워라고 있습니다.
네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계시는 트럼프 타워 말고 트럼프 월드 타워라고 있는데 그거를 대우가 같이 저희가 시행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 당시 대우건설이 한국에 있는 글로벌하게 그렇게 이름이 있는 회사는 아니었을 텐데 어떤 연유로 그 트럼프와 함께 일을 할 수가 있었나요?
저희가 그때 미국의 사업장들이 좀 있었고요. 그런 연유로 또 트럼프 쪽을 소개를 받아서 뉴욕까지 진출하게 됐습니다.
그때 트럼프는 지금과 달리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평범한 디벨로퍼 정도였죠?
트럼프라 그러면 일단 이름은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조금 부동산 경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운 상태셨고, 그리고 이 사업을 계기로 많이 좋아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럼 그 전에 트럼프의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 이 사업을 통해서 뭔가 재기의 발판을 마련한, 그렇게 봐도 될까요?
글쎄, 딱 뭐라고 제가 트럼프 대통령의 사정을 꼬집어 얘기하기는 어렵지만요. 그 당시 많이 도움이 됐던 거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업 어떻게 내용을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콘도미니엄 사업이고요. UN 빌딩 앞에 지었기 때문에 그때 그쪽에 부자들이 많이 살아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시행을 하시면서 PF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그런 문제도 발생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대우가 나타나서 그 투자금도 집어넣어주고 보증도 하고 해서 사업을 성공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끔 해드린 거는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 당시 이 트럼프의 혼자 힘으로는 사업이 조금 많이 어려운 상태였고 그때 구원투수로 등판한 게 대우건설이어서 그때 PF 연결도 해주고 무려 보증도 해주고 이런 상황이었나요?
예, 저희가 일정 부분의 자본금을 냈어야 됐고요. 그 자본금이 없었으면은 PF가 안 되는 상황인데 그 자본금을 저희가 납입을 했고 사실은 그 당시 대우도 외환위기 때문에 좋지가 않은 상황이었는데 대우가 끝까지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야, 아니 그러면은 그 당시 경기가 글로벌하게 그다지 좋지 않았을 때였고, 왜냐면 이 시기가 닷컴 버블이 있을 때였거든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그 PF가 무너지고 보증을 안 해줘서 사업이 실패로 돌아갔으면 트럼프가 파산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나요?
글쎄 뭐 워낙 대단하신 분이라 가지고 저는 뭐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요. 저희가 많은 부분을 해결해 드렸고 많이 도움을 드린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그런 점에 대해서도 트럼프 대통령도 인정을 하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런 사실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쓰신 책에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7년이나 트럼프를 가까이에서 지켜보신 거죠? 같이 뭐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뭐 제가 거기 있을 때는 대우의 대표였기 때문에 같은 층에서 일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그 사무실 저쪽 끝쪽에 제 사무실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자주 이렇게 지나가면서 뵙고 편하게 얘기하고 했던 거는 그랬습니다.
그렇군요. 그 97년부터 2004년이면은 벌써 27년 전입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50대 후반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젊은 시절의 트럼프는 좀 어땠습니까?
예, 예. 전형적인 사업가셨죠. 대단하셨고 생각도 크게 하시고 디테일도 잘 챙기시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본 바에 의하면 거기에 밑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나이 드신 분 많으셨거든요.
음,
그 아버님 때에서부터 일하시는 분들 그런 걸 보면은 의리도 있으신 것 같고 그 당시에는 참 대단한 사업가셨습니다.
그러면 정치를 나중에 하게 될 거라고 조금 생각해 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니 저는 뭐 그런 거는 전혀 생각은 안 했습니다.
듣기로는 그 콘도미니엄을 매각할 때, 그러니까 일반인 상대로 팔 때도 굉장한 사업가 수완을 발휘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많이 남아있는데 한 채밖에 안 남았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한다든지요.
예, 예, 예. 뭐 언론이나 이런 걸 활용하시는 데는 귀재시니까요.
좀 그러면 그 마지막으로 그 트럼프 대통령과 나눴던 대화 중에 지금 생각해보니 이런 게 참 인상적이다 이런 거 있으면 몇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트럼프 대통령이 하여튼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은 무조건 성공을 시킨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대단하다고 저도 생각하고요.
음,
제가 있으면서 모든 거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태도나 하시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배우셔가지고 나중에 어떤 활용하신 부분도 좀 있습니까?
제가 대우로 다시 국내로 와서 대우에서 일하면서도 그때 배운 그런 거를 많이 사실 생각을 하고 썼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를 들면 어떤 게,
딜을 관철시키는 방법인데요.
음,
그 여러 가지 옵션을 많이 두고 항상 생각을 하고 상대방에 대해서도 분석을 잘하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설득을 시킬 수 있냐, 자기가 이길 수 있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철두철미하시고요.
어,
그런 쪽에서는 제가 사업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게 7년이나 인연을 맺으셨는데 그 과거 취임식 때는 연락이 없으셨다고 좀 서운하지 않으셨어요?
아, 그거는 뭐 제가 나중에 한국 들어온 다음에도 그렇게 연락을 자주 못했고 거의 못 드렸고요. 그리고 저도 바빴고, 그리고 점점 이제 뭐 연락을 안 하게 되면 또 연락을 더 안 하게 되는 그런 쪽으로 가니까 결국은 뭐 시간이 지나면서 연락을 못 하게 됐고, 저는 멀찌감치해서 아, 대통령이 되셨구나 하는 <laughs> 것만 뵙고 뭐 전혀 서운한 건 없습니다. 저 있을 때 잘해주셨고요.
이번 취임식 때는 혹시 연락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저는 뭐 오랫동안 연락을 안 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연락은 기대도 안 하고 있고요. 요번이 이제 두 번째 텀이시니까 성공한 대통령으로 미국 대통령, 그리고 한국에 도움이 되는 대통령으로 남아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오늘 저 대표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요. 트럼프 대통령도 이런 이준하 대표님과의 소중한 인연이 가슴속에 남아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